안녕하세요. 수작걸기TV 수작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인테리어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계시죠? 예쁜 공간에 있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벽면 인테리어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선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선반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무지주 선반과 지주 선반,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찬내를 이용한 선반도 있는데요. 무지주 선반은 무지주 철물이 필요한 선반이면서 선반 아래 위에 구조가 없는 형태를 말하고요. 지주 선반은 기역자, 다리나 철물이 붙은 그런 선반을 이야기를 하는데, 무지주 선반은 요렇게 철물이 있어요. 요거 철물 하나에 구멍 두 개씩 뚫으면서 두 개가 있어야 하는, 그래서 벽에 구멍을 많이 뚫어야 하는 시공이 살짝 불편한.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지주 선반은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보이면서 인테리어 요소에 조금 방해가 되는 그런 형태라고 한다면, 오늘 제가 소개할 수작걸기의 선반은 기역자 형태, 니은자 형태, L자 형태로 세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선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수작걸기의 선반은 이겁니다. 원목의 형태가 잘 보이시죠? 나무 결과 옹이 부분까지 잘 보이실 텐데 이렇게 모서리 부분까지 처리가 잘 되어 있는 선반입니다. 제가 3way 세 가지 스타일로 연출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기본 형태, 선반이 넓은 형태, 그리고 뒤집었을 때, 뒤집어서 고정했을 때 기역자 형태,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벽면 앞에 공간이 좁거나 너무 튀어나온 선반은 불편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선반을 이렇게 L자 형태로 사용을 하시면 이 위에는 뭐 예쁜 그림이나 액자, 뭐 LP판 요즘 소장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꼭 전시 갤러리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면서 작은 디퓨저 하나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형태, 그래서 3way 세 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한 선반입니다. 선반의 구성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재가 두 개예요. 이 부분은 서로 맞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서 딱 조립을 하고 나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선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선반 조립에 쓰이는 피스와 뒤쪽 철물이 같이 배송됩니다. 이제 조립을 해 볼 텐데요. 조립을 하실 때는 목공 본드가 있으면 탄탄하게 고정이 됩니다. 본드를 바르는 방법은 요 홈 부분에 길게 발라주시면 되고, 반대쪽 부분에 요렇게 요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거는 부재가 서로 만났을 때 접촉면에 본드를 발라서 더 탄탄하게 고정을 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본드를 발라서 딱 조립을 하고 피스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피스 3개만 조립하고도 이렇게 튼튼한 선반이 되었는데요. 같은 열에 피스를 고정하지 않고 반대편에도 같이 고정함으로써 더 튼튼한 선반이 되겠습니다. 위쪽에는 홈 부분이 없어요. 요거는 아랫면과 뒷면인데 요 부분이 고정 철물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위쪽 부분, 요 벽면의 피스라고 생각하고 요 부분 요렇게 들어갔을 때는 위쪽이 위로 가는 형태, 그리고 반대로 들어갔을 때 피스 머리가 요렇게 들어가는 부분은 요쪽이 위로, 이 부분이 위로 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L자로 사용할 때 역시 위쪽으로 철물을 넣으면 뒷판이 긴 L자 모양의 선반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선반이 조립이 되고 철물까지 다 고정을 하셨다면 이제 벽으로 가서 벽에 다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원하는 벽면 앞에 딱 서셔서 선반을 위치해 보시는 겁니다. 요때 제일 불편한 점, 선반이 수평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보통은 인테리어 업자 같은 경우는 이런 수평계를 사용을 하지만 없으시죠, 집에. 집에 요 수평계가 없으시기 때문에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해서 수평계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수평계. 스마트폰의 수평계를 이용해서 수평이 맞는지 잘 체크하셔서 연필로 뒤에 선을 그어줍니다. 이렇게 체크가 되었다면 기준이 되는 곳에 체크, 그리고 자를 대서 25cm 위에 체크 하고 난 다음에 피스를 벽면에 고정합니다. 자, 피스가 이렇게 두 개가 박혀 있으면 뒤쪽 철물 위치하시고 위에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선반을 벽에 고정했습니다. 수작걸기의 선반은 자세히 보시면 벽면과 선반 뒷부분이 들뜸이 없어요.
좋아.
선반이 넓은 스타일로 고정을 했는데요. 요번엔 선반 폭이 좁은 쪽으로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걸었죠? 역시 마찬가지로 벽면에 들뜸이 없습니다. 선반이 고정이 되었는데요. 얼마나 탄탄한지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리터짜리 물 1개, 2개. 제가 그냥 이렇게 들어도 무게가 있네요. 3개. 이렇게 3개 물통이 탄탄하게 고정이 되는 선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스페셜하구만 이거.
진짜 원목이면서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선반, 시공도 간단하죠? 요 선반이 9,900원이랍니다. 예쁜 선반으로 멋진 인테리어 하시기 바랍니다.